온난화에 엘니뇨가 겹쳐 더 뜨거워질 텐데 더 극단적 기후가 오면서 가뭄과 홍수가 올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런데 민생 이야기를 반복하는 정치권에서는 누가 잘못했고 누가 비례대표를 받고 어떤 파벌이 있었는지만 다루고 있고 기후변화는 잘 다루고 있지 않아 걱정스럽습니다. 그리고 정부는 석탄화력발전소를 거꾸로 늘리고 있고 재생에너지 확장에 소홀하고 있으며 불안전한 핵발전 확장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조금이라도 막으려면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유권자들이 기후에 진심인 정당에 투표하시고 조금 더 기후 친화적인 국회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제 사연에 공감하시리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사연을 남깁니다. 신청곡은 기후위기에 관심이 많은 시민분들은 절대로 fragile 안한, 즉 부서지기 쉽지 않으리라는 뜻에서 르세라핌의 Antifragile 신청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산 사시는 흑두루미님 사연 감사합니다. 혹시 오셨나요? <laughs> 자, 우리 흑두루님님 말씀처럼요, 우리가 부서지지 않고 나아간다면 정치권도 언젠가는 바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